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하늘나라에서는 누가 가장 큰 사람입니까? 하고 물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어린이 하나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회개하여 어린이처럼 되지 않으면 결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이처럼 자신을 낮추는 이가 하늘나라에서 가장 큰 사람이다. 또 누구든지 이런 어린이 하나를 내 이름으로 받아들이면 나를 받아들이는 것이다. 너희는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하나라도 업신여기지 않도록 주의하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늘에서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늘 보고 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소서 성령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늘에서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늘 보고 있다. 안녕하세요. 오늘 수호천사 기념일입니다. 우리 죽게 되면 누가 우리를 데리러 올까요? 예? 누가 데리러 올까요? 거기 우리 저기 뭐죠? 장례미사 때 보면 고별식 때 제가 향칠 때 여러분이 노래 부르잖아요. 그거 어떻게 시작하죠? 가사가? 하늘의 천사들이여 오소서 이렇게 하죠. 예. 그것만 보더라도 누가 우리를 데리러 올까요? 천사가 <laughs> 우리를 데리러 옵니다. 예. 이렇게 천사들이 우리들과 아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것만 보더라도요. 오늘 복음 보면은 예수님께서 가장 작은 이들도 왜 우리가 업신여기지 말고 존중하고 그들을 사랑해 줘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셔요. 너희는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하나라도 업신여기지 않도록 주의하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늘에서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늘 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들의 천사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하느님께서 천사를 짝지어줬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천사들이 하느님의 얼굴을 늘 보고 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러분들 생각해봐요. 서로 얼굴을 마주보고 1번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계속 10시간이고 20시간이고 얼굴만 쳐다보고 있는다. 2번 뭔가 얘기할 것 같다. 몇 번이에요? 네, 그렇죠. 그러면은 천사가 하느님의 얼굴을 바라보면서 하는 얘기가 어떤 얘기일까요? 나에 대한 얘기를 하겠죠. 그죠? 하느님께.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수호천사 기념일을 지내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느님께서 우리들을 아주 긴밀하게 우리들과 깊은 관계를 맺고 있다. 이 신비를 드러내주고 있는 게 바로 이 수호천사 기념일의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 제1독서 말씀을 좀 한번 보면은 천사들이 우리들 곁에 있으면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좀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천사를 보내어 길에서 너희를 지키고 내가 마련한 곳으로 너희를 데려가게 하겠다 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말씀에 의하면 천사는 우리를 보호해주고 또 하느님께서 마련하신 곳, 다시 말하면 이게 구약성경에서는 약속의 땅이죠. 그리고 신약성경에서는 예수님을 통해서 알게 되었죠. 하느님 나라, 영원한 생명, 우리들의 구원이 이루어지는 곳, 그곳으로 우리를 인도하는 안내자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천사에 대한 이야기는 신약성경에서 곳곳에서 등장하고 있어요. 그걸 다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얘기해 줄 수는 없지만 대표적인 몇몇 구절들을 좀 한번 같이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목자들에게 알려줬던 존재가 있습니다. 누굴까요? 천사들이었어요. 그죠? 그래서 천사들이 밤을 지새던 목자들에게 나타나서 이렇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보라, 나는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을 너희에게 전한다. 오늘 너희를 위하여 다윗 고을에서 구원자가 태어나셨으니 주 그리스도이시다. 너희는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게 될 터인데 그것이 너희를 위한 표징이다. 루카복음의 말씀이거든요. 그리고 천사들의 이 인도로 목자들은 어디로 갔을까요? 1번 오락실로 갔다. 2번 아기 예수님이 태어난 마구간으로 갔다. 몇 번으로 갔을까요? 네, 그렇죠. 그러면 이 천사의 역할을 우리가 곰곰이 좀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께 가게 만들어주죠. 그죠? 네. 또 예수님 부활 때에도 이 부활 소식을 처음으로 전한 사람이 누구였냐면 천사들이었습니다.
자, 그것도 보면은요, 그때 천사가 이 빈무덤에서 벌어진 일이에요. 여자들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찾는 줄을 나는 안다. 그분께서는 여기에 계시지 않는다. 말씀대로 그분께서는 되살아나셨다. 와서 그분께서 누워 계셨던 곳을 보아라. 그러니 서둘러 그분의 제자들에게 가서 일러라. 그분께서는 죽은 이들 가운데서 되살아나셨습니다. 이제 여러분보다 먼저 갈릴레아로 가실 터이니 여러분은 그분을 거기에서 뵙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내가 너희에게 알리는 말이다. 이렇게 천사가 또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알려줘요. 여기서 주님께서 죽음에서 일어나셨고 승리하셨다는 기쁜 소식, 그리고 그 기쁨을 제자들에게 전해주라고 이렇게 알려주고 있죠. 또 사도행전을 보면은 이 천사들 이야기가 무진장 많이 나옵니다. 또 어떤 걸 읽어줄까? 사도들이 감옥에 갇히게 되었을 때 그 감옥에서 풀려나게 해서 여전히 복음 선포를 할 수 있게 도와줬던 존재가 누구였냐면 천사들이었습니다. 그것도 그런데 주님의 천사가 밤에 감옥문을 열고 사도들을 데리고 나와 말하였다. 가거라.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모두 백성에게 전하여라. 이렇게 말하죠. 또 필리포스가 에티오피아의 내시를 만나서 그에게 예수님에 관한 복음을 전하고 에티오피아 내시가 세례를 받게 되어서 이방인들이 하느님을 믿게 되는 아주 결정적인 사건이 벌어지게 되는데, 그 사건을 인도하고 주도했던 존재가 누구였느냐? 천사였어요. 주님의 천사가 필리포스에게 말하였다. 일어나 예루살렘에서 가자로 내려가는 길을 따라 남쪽으로 가거라. 그것은 외딴 길이다. 이 천사가 알려준 대로 가다 보니까 에티오피아의 내시를 만나게 된 거죠. 또 이 백인대장 이방인이죠. 코르넬리우스가 베드로를 만나게 되는 장면도 이 천사의 도움이었습니다. 어느 날 오후 3시쯤 그는 환시 중에 자기가 있는 곳으로 하나님의 천사가 들어와 코르넬리우스 하고 부르는 것을 똑똑히 보았다. 그는 천사를 유심히 바라보며 겁에 질려 천사님, 무슨 일이십니까? 하고 물었다. 그러자 천사가 그에게 대답하였다. 너의 기도와 너의 자선이 하느님 앞으로 올라가 좋게 기억되고 있다. 이제 야포로 사람들을 보내어 베드로라고 하는 시몬을 데려오게 하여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묵고 있는데 그 집은 바닷가에 있다. 이러면서 코르넬리우스가 세례를 받고 구원으로 걸어나가게 천사들이 도와주죠. 그리고 베드로는 이방인에게 하느님의 구원이 시작되었고 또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는 이 신비도 깨닫게 됩니다. 또 있어요. 예, 이거 읽다 보면은 한도 끝도 없는데 어떡하지? <laughs> 예, 또 베드로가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어떻게 하느냐? 그 감옥에서 베드로를 꺼내줬던 존재도 천사입니다. 갑자기 주님의 천사가 나타나더니 감방에 빛이 비치는 것이었다. 천사는 베드로의 옆구리를 두드려 깨우면서 빨리 일어나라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그의 손에서 쇠사슬이 떨어져 나갔다. 천사가 베드로에게 허리띠를 매고 신을 신어라 하고 이르니 베드로가 그렇게 하였다. 천사가 베드로에게 겉옷을 입고 나를 따라라 하고 말하였다. 이렇게 돼 있죠. 바오로에게도 나타난 적이 있어요. 읽어줄까요? 신부님 이제 그만 읽으세요. 1번. 신부님 궁금하니까 읽어주세요. 2번. 몇 번이에요? 진짜요? 네, <laughs> 그래요. 바오로가 마지막에 이 로마로 끌려가요. 근데 그 배를 타고 가는 중에 이제 좌초를 하게 되거든요. 배가. 자, 그때 선원들에게 바오로가 해줬던 말이에요. 사실 나의 주님이시고 또 내가 섬기는 하느님의 천사가 지난밤에 나에게 와서 바오로야, 두려워하지 마라. 너는 황제 앞에 서야 한다. 그리고 하느님께서는 너와 함께 항해하는 모든 사람도 너에게 맡기셨다 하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용기를 내십시오. 나는 하느님을 믿습니다. 천사가 나에게 말한 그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니까 좌초돼가지고 막 절망에 빠져있던 선원들에게 바오로가 천사가 자기에게 전해준 말을 이렇게 전해주죠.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제가 지금까지 뭐 다 읽어준 건 아니지만 신약 성경에 나오는 천사의 모습에 대해서 제가 알려줬어요. 공통점이 있습니다. 천사는 언제 우리에게 다가올까요? 그리고 언제 우리를 인도해주는 그런 힘을 드러낼까요? 공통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 내가 복음을 전하려고 할 때, 내가 하느님의 말씀을 실천하고 이웃들에게 전하려고 할 때, 그때 천사는 우리에게 다가와서 우리에게 용기를 북돋아주고 하느님의 뜻을 전해주고, 그리고 우리가 설사 어려움 속에 있다 하더라도 그 어려움으로부터 풀려나서 여전히 중단 없이 계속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이웃들에게 전할 수 있게 도와주고 있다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공통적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게 천사들이 하는 역할이에요. 두 번째, 천사는 우리가 예수님께로 갈 수 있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셨을 때도 천사가 나타나서 목자들이 갈 수 있게 해줬고, 예수님이 부활했을 때도 천사들이 나타나서 제자들이 갈릴레아로 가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해줬고, 이게 천사가 하고 있는 일입니다. 만일 내가 복음을 전하지 않고 있고 복음 말씀도 기억하지 않고 있고 실천도 안 하고 있다면 천사는 나에게 할 일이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내가 주님께 다가가려는 마음도 없고 기도 생활도 사라져버렸다면 천사는 나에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근데 그렇게 평생을 살고선 죽을 때 나를 제일 먼저 맞이하러 온 사람이 누구예요? 예? 천사예요. 그러면은 나는 천사가 있는지 없는지 전혀 느끼지도 못했다가 죽었다가 눈을 딱 떠보니까 누가 날개를 이러면서 예를 들어서 마리아야 이러는데, 그러면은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1번 너무너무 행복할 것 같다. 2번 깜짝 놀래갖고 누군가 막 이럴 것 같다. 몇 번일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날개를 흔드는 천사도 기분이 어떨까요? 예? 징그럽게 말 안 듣고 말이야. 그냥 지 멋대로 살더니 그냥 이런 마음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거는 충분히 전적으로 내 생각이에요. 그냥. 예. 어색한, 내가 죽음을 맞이해서 하느님을 만나러 가는 그 첫 발걸음부터 어색함과 불편함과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당황스러움과 함께 내가 하느님께로 향하는 존재가 될 수 있겠죠. 그죠? 네. 여러분들 삶을 살면서 천사의 도움을 체험하고 느끼셔야 됩니다. 내가 천사의 도움을 체험하고 느낀다는 건 뭐냐? 내가 복음을 마음속에 품고 살아가는 사람이고, 그리고 내가 기도 안에서 하느님께로 다가가려고 하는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 삶을 살게 될 때 하느님께서는 천사들을 통해서 나를 더욱더 지켜주시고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인 하느님 나라로 우리가 걸어나가는데 주님 천사를 통해서 많은 은총을 우리들에게 베풀어 주시겠죠. 그러면 신부님 어떻게 해야 되죠? 예. 오늘 복음이 힌트를 줘요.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회개하여 어린이처럼 되지 않으면 결코 하늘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이처럼 자신을 낮추는 이가 하늘나라에서 가장 큰 사람이다. 어린이처럼 되어야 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애들처럼 되는 게 어떤 의미예요? 우리 본당에 최연소 그 예비신자가 있어요. 다솜이라고 요만한 꼬맹이. 화요일마다 예비신자 교리 때 엄마 따라오는 애가 있습니다. 얼마나 이쁜지 나는 걔만 보면은 내가 결혼했으면 벌써 이런 딸이 한 둘 셋은 있었겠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걔만 보면 막 이뻐 죽을 것 같아요. 제가 오면은 이제 저한테 막 와요. 그러면 제가 안 와요. 그러고서 이제 엉덩이 두드려 주면서 막 있으면은, 그러고 제 품에 안겨 있다가 엄마가 눈에 보이기만 하면은 막 거기서 막 벗어나려고 엉덩이를 흔들어대면서 엄마 엄마 막 이래요. 막 예. 엄마한테 가려고. 이게 어린이처럼 되는 거예요. 어린아이에게 부모는요 생명과도 같은 존재예요. 부모를 떠나서는 내가 살 수 없다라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아요. 어린애들은요. 그래서 가장 편안한 곳이 엄마 품이고 아빠 품이에요. 세상에서 아무리 좋은 것을 준다 하더라도 애들은 그 돈하고도 그 엄청난 뭐라고 할까요? 권력이라 하더라도 절대로 엄마 품과 그걸 바꾸지 않아요. 애들은. 아무리 많은 돈을 줘도 안 바꾼다고요. 아이가 궁극적으로 선택하는 것은 돈도 중요하지 않아요. 권력도 중요하지 않아요. 출세도 중요하지 않아요. 놀러 가는 것도 중요하지 않아요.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엄마 품에 안겨 있는 게 아이한테는 가장 중요합니다. 어린이처럼 된다는 게 내가 하느님과 이렇게 관계를 맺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게 될 때, 다시 말하면 하느님이 절대적으로 나에게 필요하신 분이고 내가 하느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명확하게 인식하고 그렇게 하느님과 관계를 맺기 시작하게 될 때 수호천사는 우리들 안에서 힘을 드러내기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될 때 복음이 당연히 우리들 마음속 안에 깊이 뿌리 내려 있게 되겠죠. 천사를 느껴보신 적 있나요? 아니면은 그냥 머리로만 생각하고 계십니까? 성경에서 증언하고 있는 이 증언들이 그러면은 나랑 상관없는 증언일까요? 아니죠. 하느님 말씀은 반드시 나에게 이루어질 말씀이죠. 우리들의 수호천사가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얼굴을 늘 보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천사들을 통해서 나에게 필요한 모든 은총을 베풀어 주실 수 있도록 우리 오늘 하루 어린이처럼 하느님과 관계를 맺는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어요. 하느님과 함께하는 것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기도하고 오늘 하루 주님의 말씀을 잘 간직하고 실천한다면 천사가 내 옆에서 나를 도와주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체험할 수 있을 겁니다. 숙제드려요. 오늘 숙제는 뭐냐면 여러분들 기도 시간을 다른 것과 바꾸지 않기, 요거를 숙제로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내가 만나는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말씀도 실천해 보기, 두 가지를 좀 실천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천사가 나를 도와주고 또 나를 하느님께로 더욱 깊이 인도해 주는 그 신비를 분명히 체험할 수 있게 될 겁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늘에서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늘 보고 있다. 아멘.